에덴동산 무죄시대 후 홍수 이전 양심시대. 첫째 섭리는 무죄시대로 에덴동산에 아담 하와 창조되었고, 둘째 섭리는 양심시대로 아담 하와 불순종 이후 노아 홍수 이전까지로 양심시대가 다시 오고 무죄시대에 무죄한 자로 에덴 동산에 들어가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2장 7절 8절입니다. 신약 1쪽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에덴 동산 무죄시대 후 홍수 이전 양심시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내용을 시대적으로 간략하게 설명하는 것으로, 오늘은 무죄시대와 양심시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섭리를 꿰뚫고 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성경 한 구절 알기도 힘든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를 꿰뚫어 보면서 하늘의 섭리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어릴 때만 해도 명절 때나 돼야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 고기를 많이 먹어서 처치 곤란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상당히 다릅니다.
옛날에 비단 옷은 보통 사람은 입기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고무신을 새로 사면은 잠잘 때 껴안고 자고 너무 아까워서 맨발로 다니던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요. 이와 같이 성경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까지 무수한 시대의 변천이 있었습니다. 오늘 변천의 시대 가운데 어느 시대에 해당이 되고 다음에 오는 시대는 어느 시대고 또 그 다음에 오는 시대는 어떤 시대가 올 것인가, 이런 것을 여러분께 증거하고자 합니다. 창계시록 22장 13절을 보겠습니다. 신약 422쪽입니다. 계시록 22장 13절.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에덴의 무죄 시대로 시작을 해서 이곳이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인 겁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의 시대적 섭리를 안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오늘 이 섭리를 잘 깨닫게 되면 과연 이 교회가 정말 하느님과 함께하는 교회, 정말로 성경을 알 수 있는 교회라는 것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5장 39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신약 351쪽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모르면 하나님과 대화가 안 되죠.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154쪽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이 영이라고 했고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 11절을 보겠습니다. 신약 264쪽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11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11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이 대화가 끊어지면 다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모른다는 자체는 하나님과 대화가 끊어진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가 끊어지면 끝난 거죠. 부부간에도 대화가 끊어지면 이혼 아닙니까? 죽은 사람과 대화가 끊어짐으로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시대적인 9가지 섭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가 무죄시대입니다. 이 무죄시대는 죄가 없었던 시대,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 죄가 없는 자로 창조되었다. 고린도전서 15장 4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6절. 그렇지만 고린도전서 15장 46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입니다.
첫사람 아담은 신령한 자가 아니요 한 겁니다. 신령한 자로 탄생되었으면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 있는 그런 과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지 않았을 것이고 불순종 안 했을 겁니다. 아담은 신령한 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담은 신령한 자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지 않았더라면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알고 있지만 46절처럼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그래서 아담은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그 다음 바로 예수님이 신령한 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2장 7절 8절을 보겠습니다. 구약 1쪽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생명으로 창조가 되었다. 이 생명이란 말은 영이 산자로 탄생이 된 겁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이 있었어요. 불순종이 있었고 저주와 벌이 있었습니다. 뱀은 저주를 받고 아담과 하와는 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3장 14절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14절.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뱀은 분명히 저주받았어요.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뱀과 여자에 대한 예언이지요. 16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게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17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18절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게 먹을 것을 밭의 채소인즉 했습니다. 이 무죄시대의 섭리는, 에덴 동산의 섭리는 무죄시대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처음부터 종말을 구하는 영생이 열리는 길로 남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었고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생명나무 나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나무에 나가는 길이 막혔는데 계시록에 가서 생명나무에 나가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사, 하나님께서 있었던 그 에덴 동산은 이사야서 51장 3절을 보겠습니다. 구약 1030쪽입니다. 이사야서 51장 3절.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이 말씀과 같이 다시 에덴 동산이 창조가 된다.
다시 창조됨으로써 처음부터 종말을 구한 하나님의 약속이십니다. 그러면 에덴 동산은 앞으로 창조될 것의 그림자적으로 보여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때, 시대적으로 변천해서 돌아갈 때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는 시대는 시대가 되죠. 무죄 시대가 되는 겁니다. 무죄 시대로 돌아가야지 생명들이 탄생이 되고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길이 열리는 것 아니겠어요. 다시 무죄 시대로 돌아가는 것이지요. 아담의 10대 손에 와서 노아 홍수 이전 시대는 양심 시대라고 합니다. 무죄 시대가 오기 전에 양심 시대도 돌아올 것입니다. 양심 시대는 살인적인 행위가 있었으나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 죄에 대한 형벌을 받지 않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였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신약 159쪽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같이 처음부터 살인한 자가 가인이었습니다. 처음 살인자로 동생 아벨을 죽였지요. 가인은 동생 아벨의 죽인 것을 후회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창세기 4장 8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8절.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최초 살인자죠, 성경상에. 13절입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기도하는 거죠. 내 죄 벌이지기가 너무 무거우나이다. 자기가 후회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14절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 말은 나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부탁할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15절입니다. 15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음을 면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가인은 살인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전적으로 가인을 도와준 것입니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7배나 벌을 받는다고 상당히 보호를 해 주셨어요. 그리고 가인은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라 했으나 성을 쌓아서 살게 만들어 주었고 여자를 얻어서 결혼도 하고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 전부가 지혜로운 아들이고 기술자의 아들로서 문화 문명을 발전시키는데 앞장선 기계를 만드는 자들로 하나님이 도리어 복을 내려준 것이 아니냐. 이런 설교를 하면 어떤 신학자들은 기절초풍할 일이지만 성경의 기록인데 막을 길이 없지요. 창세기 4장 16절 15절까지 보셨죠? 16절 계시 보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였더니 17절 아내와 동침하여 여자를 얻었어요. 결혼을 했어요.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18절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19절 라멕이 두 아들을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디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20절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처음으로 가축을 기르는 게 나와요. 21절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고, 21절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쇠를 사용해서 기구를 만드는 문화 문명을 시작한 겁니다. 23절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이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들을 죽였도다. 24절 가인을 위하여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77배로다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살인자 가인을 위해서는 7배의 벌을 내리시며 보호해 주시고 가인보다 더한 살인자 라멕을 위해서는 77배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작정된 계획이 아니고는 그럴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내용이 금방 보신 바와 같이 창세기 4장 23절 24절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23절 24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사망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24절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77배이로다. 왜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것은 양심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 이루어질 때에 율법에 의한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양심에 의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양심 시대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은 어차피 하늘이 계획하고 열어놓은 길을 가게 되고 예정된 하늘의 뜻대로 양심시대가 오고 무죄시대가 올 때에 무죄한 자들로 생명나무의 길로 나가는 축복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